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사무엘하 십오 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 마음에 어떠한 것을 품느냐에 따라서 그가 그러한 사람이 됩니다. 특별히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리고 아버지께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답게 살려면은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것을 담아야, 하나님의 것을 품어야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한 지가 오래되었는데도 왜 나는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그렇게 경험하지 못할까? 왜 그렇게 나는 변화가 되지 아니할까라고 하는 그러한 염려를 우리가 얼마든지 가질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해답은 내 마음에 어떤 것을 품느냐에 따라서 그런 사람이 됩니다. 악한 것을 품으면 악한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 내 마음에 악한 것을 품으면 그 사람의 말도 악한 말이 나오고요. 그의 행동도 악한 것으로 나타나게 돼 있고요. 그의 삶이 악한 모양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 마음에 어떠한 것을 품느냐가 그러한 사람이 됩니다. 우리 하나님의 아들답게 신앙생활 잘하기를 다 원하지요. 원한다고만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원하는 것이 이제 그렇게 할 수 있는 첫걸음이에요. 그러면 그렇게 되려면은 내 마음에 하나님의 것을 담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것을 품어야 됩니다. 그래야 하면은 그렇게 변화가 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 보시면은 너희는 술 취하지 말라 그랬죠. 예, 술을 계속 마시면은 어떻게 됩니까? 술의 영향을 받아서 말이나 행동이나 판단이 다 잘못되게 나오지요. 예, 그러므로 너희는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죄의 것을 마음에 품으면은 우리는 이 세상하고 짝이 맞습니다. 이 세상은 죄의 것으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의 것을 사랑하고 세상의 것을 즐기고 세상의 것을 마음에 품으면은 세상하고 짝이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노예생활 했던 저들에게 해방을 시켜서 이스라엘 광야로 인도하실 때 먹을 것을 출애굽기 십육 장에 보면은 만나를 내려주셨죠. 하늘로부터 내려주시는 양식 따로 있었어요. 신령한 양식, 고린도전서 십 장에 보시면은 신령한 양식이라, 신령한 음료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반드시 먹고 마셔야 할 양식이라 그랬어요. 그것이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은 바로 내가 하늘로서 내려온 참떡이다, 예수 그리스도. 예. 하나님을 마음에 품으셔야 돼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내 마음에 가득하게 담으셔야 됩니다. 그거 여러분이 수고하셔야 내가 그 말씀에 의해서 내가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꼭 그렇게 사셔야 됩니다. 아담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복된 가운데 살다가 왜 저들이 불행하게 됐습니까? 마귀가 먹으라고 한 것을 먹었으므로 불행하게 됐잖아요. 그것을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주, 죽는 것을 자꾸 먹게 합니다. 한 번, 두 번 말해서 아니죠. 계속 말을 합니다. 계속. 그렇게 해서 사탄의 말이 그 대화를 통해서 자꾸 저들의 마음 안에, 어, 하와의 마음 안에 자꾸 스며듭니다. 이 대화한다는 거, 생각한다는 것은 내 마음에 그 악한 것이 자꾸 스며드는 것입니다. 스며듭니다. 하와가 바로 그렇게 빠져들어가잖아요. 계속 대화를 하지요. 예. 창세기 삼 장에 보세요. 계속 대화를 하잖아요. 대화를 하면은 계속 사탄의 것, 사망의 것이 내 마음에 자꾸 물이 스며들듯이 스며듭니다. 하나님께서 먹으면 안 된다는 것을 그것을 먹게 되고, 그것이 좋게 보이고, 그것이 좋게 보이는 것이에요. 그것이 나에게 유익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그랬습니까? 아니요. 처음에는 안 그래요. 처음에는 하나님 말씀대로 저거 먹으면 죽는 것이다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런데 사탄과 대화를 계속 하니까, 아, 먹어도 괜찮겠다. 그렇게 마음에 이미 독성이 들어가니까 생각이 변질이 돼버리죠. 계속 대화를 합니다. 그러니까 아, 저거 먹으면은 아, 내가 나한테 참 좋은 것이구나. 그렇게 그냥 판단이 돌아가 버려요. 이거 여러분이 꼭 아시고, 이 죄 많은 세상에 죄에서 오는 생각, 사망의 생각 얼마나 많이 있어요. 도시에 있는 이 미세먼지처럼 이 사망의 생각이 얼마나 많이 나타납니까? 여러분, 그것을 생각으로 마음에 자꾸 스며들도록 하지 마세요. 스며들면은 그렇게 내 판단이 삐뚤어집니다. 그렇게 보입니다. 그렇게 여겨집니다. 그렇게 인정이 된다고요. 그렇게 해서 하와가 어떻게 했어요? 그것을 딱 먹었잖아요.
네. 내 마음에 무엇이 들어가느냐가 여러분 참 중요합니다. 무엇보다도 마음을 지키라고 아버지가 말씀하셨죠. 마음을 지켜야 돼요. 마음에 사망의 것이 들어오는 나를 취하게 하고 하나님하고 멀어지게 하고 세상의 것이 좋아지도록 만드는 그 독주를 마시게 만들잖아요. 독주를 마시면 사람이 판단력이 삐뚤어지잖아요. 바르게 걸어갈 수가 없잖아요. 바르게 판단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바로 사망의 것을 여러분이 내 마음에 들어오는 것은 생각을 통해서 들어옵니다. 생각. 생각을 하면 할수록 그것이 내 마음에 자꾸 들어와요. 술을 자꾸 자꾸 마시면은 그 다음에는 취하듯이 내 마음이 취하요. 예, 죄가 주는 생각대로 취한다고요. 그러면은 내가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다른 사람이 무슨 말을 하더라도 그것은 귀담아 듣지 않습니다. 이미 내 마음에 거기에 취하여 있기 때문에, 빠져 있기 때문에 심할 때는 중독이 되는 것이죠. 그 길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에 사무엘하 십오 장에 보시면은 압살롬이라고 하는 사람의 소개가 됩니다. 이 압살롬에게 어떠한 불행한 일들이 일어나는가 하면은 사무엘상 십삼 장에 보면은 자기 누이 다말이 있는데 이 다말이 자기 배다른 형제, 제일 큰 형 암논이 성폭행을 했어요. 네, 그 사건으로 인하여서 이 압살롬이 암논에 대한 미움과 분노와 복수심이 마음에 불탔지요. 그래서 마음에 품고 어, 불탔어요. 그 미움과 복수가. 네. 그렇게 하다가 결국은 이 년 만에 형을 죽이게 됩니다. 암논을 죽이게 됩니다. 그 죽이는 동안에 압살롬의 마음은 어땠어요? 복수심, 미움, 그 상처, 그냥 그 생각이 일어나는 대로 자기 마음에 항상 채우니까 그는 그것을 준비하게 되는 거죠. 어떻게 하면은 죽일 수 있을까? 어떠한 방법을 할 것인가? 아주 치밀하게 계획을 세우고 또 형제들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고 아주 그렇게 해서 자기가 계획한 대로 암논을 죽이게 됩니다. 자, 형 암논을 죽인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그곳에 있을 수가 없죠. 예, 도망갑니다. 어디로 도망가느냐? 자기 어머니의 나라 그술이라고 하는 도망갑니다. 그곳에 가서 삼 년 동안 그곳에서 지나게 됩니다. 다시 돌아옵니다.
돌아왔지만은 아버지가, 아버지 다윗이 그를 받아주지를 않습니다. 그 이 년 동안 받아주지 않아서 아버지 얼굴을 못 보다가 이 년 후에야 아버지가 압살롬을 불러서 이제 얼굴을 보고 인사하게 되었습니다. 그 압살롬의 마음에는 계속 어려운 마음이 일어나죠. 그늘진 곳에서 계속 있게 됩니다. 그 아버지와의 인사를 나눈 후에 사 년 동안 또 치밀한 계획을 하는데 어떻게 하냐면은 아버지를 죽이고 자기가 왕이 되겠다고 하는 엄청난 죄악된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무섭지요? 이러한 생각 누가 줬습니까? 마귀가 주는 것이죠. 마귀가. 처음부터 아들이 아버지를 해하고자 하는 아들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이, 이러한 마음을 품고 있고 이렇게 참 이러한 그늘진 곳에 있을 때 마귀, 마귀가 찾아와서 자꾸 충동질 하지요. 그렇게 해서 압살롬의 마음 안에 사탄의 생각이 자리를 딱 잡게 됩니다. 이제 그는 아버지를 해하고 왕의 자리를 빼앗아 자기가 왕이 되겠다고 하는 계획을 세우고 추진합니다. 사 년 동안 아주 은밀하게 계획을 세우고 백성들의 마음을 도둑질하고 아주 위장해서 그렇게 살지요. 그렇게 하다가 오늘 본문 십오 장에서 드디어 반란을 일으켜서 아버지를 쫓아내고 왕, 왕의 자리에 앉습니다. 엄청난 일이 일어나죠. 네. 그렇게 일어났지만은, 어, 피신했던 다윗과 그의 부하들에 의해서 이제 죽임을 당하죠. 압살롬이 죽임을 당합니다. 이 압살롬의 생애를 보면은 그 어떤 사건으로 인해서 일어나는 자기 마음의 미움, 분노, 복수심, 그냥 그것을 품고 산 것이에요. 그럼 그 사람은 그렇게 산 것입니다. 왕자라고 하는 신분으로 정말 다른 사람과 비해서 넉넉하게 그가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여건 속에서도 그의 마음에 어떤 것을 품었냐에 따라서 그는 그 길로 간 것입니다. 그는 멸망의 길로 갔고 저주의 길로 갔고 자기 스스로의 죽음의 길로 간 것이죠. 이것이 바로 죄악된 생각을 내 마음에 계속 마시고 마시면은 결국은 이렇게 비참한 인생을 엮어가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탄이 하와를 속일 때 어떻게 했습니까? 이것을 먹으면 너는 이렇게 된다고 거짓말로 유혹을 하지요. 사탄이 어디까지 했습니까? 유혹을 합니다. 따먹을 수 있도록 충동을 시켰지요. 그것까지 마귀가 해요. 그 다음에 따먹은 것은 본인이 따먹었잖아요. 하와가 따먹었잖아요. 자기 손으로 따서 자기 입으로 넣은 것이지요. 이것 알아야 돼요. 우리가 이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마귀가 얼마든지 우리들에게 와서 충동질 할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에 보시면 너희 대적 마귀가, 우리 성도들에게 말씀하셨죠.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아 두루 다닌다 그랬어요. 이 세상에 악한 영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죄악들이 가득한 곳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신 차리지 아니하면은 우리가 그것을 한 잔 마시고 두 잔 마시고 취하게 됩니다. 취하게 되면은 하나님의 아들답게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살아갈 마음이 없는데요. 그렇게 살고자 하는 자원하는 마음이 일어나지를 않는데요. 예. 그렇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우리가 이 세상에서 육체의 건강을 위해서 우리가 음식을 구별해서 먹고 마셔야 되죠. 반드시. 예. 그것은 내가 구별하고 내가 먹는 것이죠. 억지로 누가 넣어주는 것 아니죠. 이 세상에서는 썩은 음식도 있어요. 독성도 있어요. 그건 내가 구별해야죠. 그냥 내 눈에 보인다고 해서 이것 먹고 저것 먹으면 아니죠. 이것 먹으면 건강하게 될는지 버섯처럼 독버섯처럼 보기에는 좋은데 알고 보니까 독버섯이다. 그러면 우리가 그것을 먹지를 않잖아요. 마찬가지로 생각도 꼭 구분하셔야 됩니다. 생각에 생명의 생각이 있고 사망의 생각, 나를 죽이는 생각이 있고 나를 살리는 생각이 있어요. 그 생각이 어떻게 포장을 해왔던 그것이 그 안에 사망이 있는 독성이 있는 생각인지 이것이 생명이 있는 생각인지를 구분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우리가 구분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것을 내가 먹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만나를 먹는 것도 똑같죠? 하나님께서 만나를 뿌려주셨어요. 거두는 것은 누가 했어요? 본인이 거두었어요. 본인이 수고해서 먹는 것입니다. 오늘도 똑같습니다. 마귀가 와서 유혹까지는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을 먹는 것은 내가 먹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고 내가 생각함으로 내 마음에 독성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도 똑같습니다. 하나님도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세요. 그럼 그것을 내가 먹어야 그것이 내 마음 안에 들어와서 나를 하나님의 아들답게 살아가도록 해 주시고 하나님의 것을 즐거워하게 되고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이 나타나도록 되어지는 것입니다. 무엇을 먹느냐가 바로 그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예. 오늘 또 하나님은 만나를 뿌려주세요. 거두러 가는 것은 내가 거두어 가야 돼요. 그것을 먹고 마시는 것은 내가 수고해서 먹고 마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내가 해야 돼요. 마귀도 똑같아요. 마귀도 가까이 와서 자꾸 이야기합니다. 아, 이런, 너가 손해보았지. 너 이렇게 억울한 일을 당했지. 그것 가지고 계속 대화를 시작하게 됩니다. 여러분, 대화 시도에 빠지지 마세요. 빨리 돌이키세요. 사탄아 물러가라 하고 빨리 하나님하고 붙으세요. 대화하면은 여러분, 사탄과 나와 대화를 하면 누가 빠지겠어요? 내가 빠지지 사탄이 내 말에 빠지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대화 자체를 끊으셔야 돼요. 혼자서 생각하는 거, 좀 곰곰이 생각하는 거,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거, 그것을 여러분이 하지 않으셔야 돼요. 내 육체의 양식은 내가 입으로 들어가도록 우리가 수고하지요. 입으로 먹잖아요. 그러면은 그것이 내 육체의 힘이 됩니다. 그럼 내 영혼은, 내 영혼, 내 인격, 내 영혼의 건강은 생각을 통해서 마음에 들어가는 것이, 마음에, 마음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무엇을 생각하느냐가 아주 중요합니다. 항상 깨어서 사망의 것은 먹지 않도록 노력하세요. 그 사망의 것은 아주 좋은 것으로 포장을 해서 가, 가져다 줄 것입니다. 마귀가. 그러면 여러분 그 겉모양을 보고 먹으면 안 됩니다. 그 안에 속성, 그 안에 사망의, 사망이 있는지 없는지를 구분하셔야 됩니다. 구분하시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 생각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는가, 이 생각이 죄로부터 왔는가 확인해서 더듬어 보세요. 그러면 어느 정도 분별할 수 있습니다. 예, 미움. 예, 미움이 어디서 왔겠습니까? 성령으로부터 왔겠습니까? 죄로부터 왔겠습니까? 죄로부터 왔지요. 예, 교만 어디서 왔겠어요? 죄로부터 왔지요. 시기 질투심 어디서 왔어요? 성령으로부터 왔어요? 아니요. 죄로부터 왔다고요. 그래서 그 출처를 여러분 조금만 조사하면 대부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알 수 있어요. 사망의 것을 먹어서 그러한 사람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신분에 맞도록 하나님의 아들이 먹어야 할 양식을 먹고 하나님의 아들답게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